사람들이 의사당 벽면을 기어오르고 경찰들이랑 싸우고 그러다가 누가 총에 맞았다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니겠구나라고. 작년 1월 6일 날 이제 의회 폭동이 발생을 해서 한국에서 굉장히 충격적인 이미지로 기억을 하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뭐 의사당의 벽면을 막 타고 오르고 유리창을 깨부시고 의사당에 난입을 해서 의사당 안에 있던 의원들은 막 황급하게 대피를 하고 의사당 경호원들이 사람들이 들어오는 걸 보면서 총을 겨누고 있고 그런 장면들이 기억이 날 텐데요. 실제로 현장에서 총에 맞아서 사망한 사람도 있었고요. 당시에 취재를 나갔을 때는 이게 폭동이 되리라고 생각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당일날에 트럼프 대통령 연설이 예정이 돼 있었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그 이전에도 대선 결과에 승복할 수 없다라는 메시지를 꾸준히 발신을 하고 있었고, 그날 의사당에서 바이든 대통령의 선거 결과가 확정되는 날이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트럼프 대통령은 승복할 수 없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거의 마지막 날이었었거든요. 전국 각지에서 트럼프 지지자들이 워싱턴 DC에 모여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그런 류의 대선 불복 집회가 그 이전에도 몇 번 있었어요. 그날 당일날에도 그런 정도의 느낌과 이미지를 가지고 취재를 했었거든요. 현장에 나가봤더니 좀 특이했던 장면이 있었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을 보려고 사람들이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마음이었어요. 내가 이제 이 대통령을 마지막으로 보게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좀 약간 비통하고 애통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전체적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의 굉장한 팬클럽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전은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을 하면서 그 강렬했던 인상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트럼프 대통령이 보통 연설을 세게 하는 편이긴 했는데 그날은 평소보다도 훨씬 강렬했거든요. 대선 결과에 도저히 승복할 수 없고 이건 말도 안 되는 결과고 거기에 더해서 죽도록 싸우자 그랬거든요. 죽도록 싸우자. 의사당에 몰려가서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그냥 와 하고 끌어오르는 느낌이 들었어요. 연설을 듣던 사람들이 우양우 해갖고 의사당 방면으로 이제 행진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게 한 가지 좀 아셔야 될 거는 트럼프 대통령 지지자들이 굉장히 좀 폭력적이고 사납고 좀 못되고 나쁜 사람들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제가 만나본 트럼프 지지자들은 상당히 순박한 사람들이에요. 집회나 이런 데 가서 인터뷰를 하거나 얘기를 해보면 굉장히 사람들이 순해요. 굉장히 굉장히 천진난만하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어떻게 보면 순하고 착한 사람들이 그 연설에 격동이 돼가지고 이제 행진을 시작했던 겁니다. 저도 급하게 의사당 따라가 봤죠. 난리가 났었어요. 막 사람들이 의사당 벽면을 기어 오르고 경찰들이랑 싸우고 그러다가 누가 총에 맞았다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니겠구나라고 이제 그 직감을 했죠. 오후 늦게 되니까 군인들이 투입이 됐거든요. 경찰로 감당이 안 되니까 주 방위군이 투입이 되고 군복을 입은 사람들이 방패를 들고 시위대를 밀어내기 시작하는데 다 밀려났죠. 그 의사당에 들어갔던 사람들 인터뷰를 해봤어요. 아니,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의사당에 들어가신 겁니까? 질문들을 막 했었죠. 근데 그 사람들이 답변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내가 의회 주인 아니냐. 의회 주인은 국민이다. 저 안에서 저렇게 불법적인 일이 많이 벌어진다고 하니 내가 들어가서 진짜 본 거다. 그게 뭐가 문제냐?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사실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는 건데 그런 식으로 너무나 그냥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런 평범한 사람들이 선동돼 갖고 민주주의를 어떻게 하면 이렇게 파괴하는 현장에 동원될 수 있었느냐라고 생각해 볼 계기가 됐던 날이죠. 예, 그런 좀 강렬한 인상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민주주의라는 게 어떤 완성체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부서지기 쉬워요. 그러니까 민주주의라는 제도 자체는 굉장히 잘 다뤄야 되는 예쁜 꽃 같은 거지만 만지면 부서지는 것 같은 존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노력하고 조심조심 다뤄야 되는데, 물론 지금도 미국의 제도적인 민주주의는 굉장히 앞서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배워야 할 점들이 많이 있지만 그렇게 좀 앞선 선진적인 제도를 갖고 있는 미국조차도 민주주의의 큰 위기가 등장을 하고 리더가 사람들을 선동하고 하면 그 민주주의 자체가 굉장히 크게 부서질 수 있다라는 걸 느낄 수 있는 장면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꼭 미국만의 문제는 아닐 겁니다. 미국 민주주의가 후퇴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는 아마 논문을 여러 개를 정리를 해도 아마 양이 부족할 거고요. 다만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미국의 민주주의가 양당 정치를 하면서 굉장히 극단적으로 진영 논리화된 측면이 있었거든요. 의회 민주주의가 굉장히 잘 정착된 국가지만 상대가 상대를 굉장히 악마화하고 상대의 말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틀렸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그 지지자들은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극단적으로 증오하는 그런 정치적 토양이 좀 마련된 상태였어요. 그런 토양 아래에서 굉장히 꽃피운 정치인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었죠.
근데 이 대통령은 굉장히 선동에 능하고 기존에 우리가 생각했던 제도적인 절차나 규정 같은 거를 뛰어넘는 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에 대해서 지지자들이 굉장히 환호를 했었고, 그게 어떻게 보면 좀 쿨한 새로운 정치를 보여주는 거라고 미국에서 생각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민주주의를 그렇게 운영을 하면서 제도적인 민주주의가 굉장히 많이 파괴됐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앞장서서 상대를 마구 저열한 언어로 공격하고 절차를 지킨 사람을 따돌리고, 민주주의라는 거를 잘 지키는 사람은 손해를 보고 불이익을 받는 어떤 분위기를 만들어 버리고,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진영 논리화되고 사회를 갈라치기 하는 정치를 자기 임기 내내 보여줬거든요. 그러면서 미국 민주주의는 큰 위기를 맞게 됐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극단적인 진영주의가 아주 공고하게 자리 잡으면서 기본적인 민주주의 위기를 잉태하고 있었고, 거기에 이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라는 아주 특이한 정치인이 등장하면서 그 토양 위에서 민주주의가 상당히 많이 파괴됐던 거죠. 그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민주주의에서 미국 정치가 다른 나라에 미치는 파장이 되게 크거든요. 미국 정치가 그런 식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게 좀 흡수된 측면이 있죠. 그러면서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나름대로 되게 독특한 또 그런 팬덤 정치가 좀 확장이 돼가고 있는 추세죠. 근데 이건 우리나라만의 추세는 아니고 뭐 미국이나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정치를 굉장히 스포츠처럼 소비하는 게 자리 잡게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스포츠 팬으로서 내가 이 팀이 정말 승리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 팀의 1번부터 뭐 끝번에 있는 선수 모두를 다 좋아하고 지지하고, 그 팀에 이 질 때는 안타까워하고 상대 팀을 어떻게든 이겨줬으면 하는 마음이 굉장히 간절하잖아요. 그러니까 스포츠 팬으로서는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이게 정치도 그런 스포츠같이 소비하는 행태들이 좀 연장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정치인은 잘했을 때 칭찬받고 못했을 때 비판받는 게 정상입니다. 정치를 좋아하고 정치에 참여하는 사람들도 어떤 정치인의 팬으로서 다 좋은 사람이다라고 믿기보다는 약간의 정치적인 거리두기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사람의 좋은 점은 칭찬은 하지만 나쁜 점에 대해서는 비판할 수 있다라는 좀 열린 자세를 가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